Hello, 엑셀장인. 이 삽입 탭에 화면을 캡처할 거예요. 스크린샷 단추 눌러서 화면 캡처를 클릭하면 엑셀이 아래로 내려가요. 작업 표시줄에. 그래서 이게 이 화면은 지금 캡처 모드예요. 그래서 끝났어요. 이런 데밖에 캡처가 안 돼요. 원하는 건 이게 아니니까 Delete, Escape, Delete로 지우고 다시 삽입 탭에 화면 캡처 빨리 눌러요. 그럼 이제 떠요. 그리고 캡처하면 되겠습니다. 빨리 누르는 게 관건인데 오늘 알아냈는데 Alt 탭이에요. 해볼게요. 이것도 많이 쓰면은 여기에 오른쪽 클릭해서 추가해 놓으세요. 빠른 실행 도구 모음에 여기 추가됐고 누르고 Alt tab, 그게 더 빨라요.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굿바이.